아니, 안 돼요.
Atrian has defied multiple summons to withdraw from her Mechanicus facility on Avarax, and we do not know why.
건너뛰기 안 돼. 처음 봐.
Captain Acheran has tasked me to aid in your retrieval of the Magos biologist before the Tyranids completely engulf the mining base, causing unnecessary loss of data.
건너뛰기 할 뻔했다. 그래. 없어.
Performing our duty is our pride, Magos.
됐다. 가볼게요.
Atmospheric conditions are suboptimal to mission deployment and evacuation. This is as close as I can get you to the Longinus Gamma facility.
이거 쏴볼까? 아, 야, 이렇게 늘어나네? 와, 잠깐만. 아, 와, 세 발밖에 못 써? 근데? 아, 한 번에 세 발밖에, 딱. 이게 저거, 그, 멜타 느낌이네, 확실히. 둘, 둘, 셋. 아, 이렇게. 그러면은, 주무기 무장 이렇게 하다가, 이게 되네. 이게 되네. 이게 된다. 된다. 뭔데, 이거? 어?
Trigon encounter.
뭐야, 저거? 씨. 뭐야, 저거.
Take heed, Viridian.
깜짝이야.
Trigon target acquisition vectors are unknown.
아, 오케이, 오케이.
Best to keep moving and stay together.
아, 그래요? 와사님 별로예요?
Projecting a sense of tactical dominance may deter it from attacking.
어머, 뭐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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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출 봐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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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설레하게, 어머, 어머, 뭐래, 뭐래, 야, 나 몬헌에서만 모래 봤는데, 잠깐만.
For now.
몬헌에서 모래 봤는데, 저기.
No Trigon will slay us.
야, 씨, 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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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갔다 가는 거, 어머, 갈게요. 잠깐만, 아, 진짜. 아, 근데 저 원거리 애들을 안 된다, 이게, 여기서는. 이걸로 하면은. 방법이 없는데? 그러니까 두 개를 근근을 들어버리면 원거리가 아예 안 되네, 이게. 그러니까 땡겨서 들어가서 가야 되네. 제가 따라갈게요, 여러분. 예, 길을 몰라가지고. 그냥 그 능력은 거의 그 뭐라고 해. 멜타 느낌이네요. 예, 멜타 느낌이에요. 멜타 느낌이에요, 이거. 그러니까 원거리 무기를 하나 들고 있으면 얘가 굉장히 유용하겠는데? 진짜 완전히 극단적으로 근근을 가지 않는 이상, 근근을 완전히 가지 않는 이상. 그러니까 저런 거를 원래 제가 권총으로 처리하고 다녔는데 저런 게 처리가 안 돼요. 이렇게 가니까. 이거 뭐야? 이거 지금 밑에 있다는 건가? 아, 얘가 보스인가? 얘가 보스인가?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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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얘 이렇게. 근데 확실히 저도 헤비볼트 피스톨이 진짜 짱인 것 같아요.
이건 돼요. 이렇게. 돌리면서. 야, 이거 뭐야. 으이샤. 들어갔다가. 엄마, 야, 잠깐만. 오지 마라. 오지 마라. 오지 마라. 저는 안전한 대로 피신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처음 하는 초보자이기, 이 게임을 처음 하는 초보자이기 때문에. 으쌰. 해서브는 처음이라고요. 그러니까 초보자가 맞아요. 네. 이 맵도 처음 한다고요. 초보자가 맞아요. 두 고수분들이 알아서 두 고수분들이 알아서 해주시겠지. 아이고. 예, 피해야지. 뭐야? 딜 살짝 부족할 때 써도 되겠다, 이거. 아, 근데 이거, 이거 잠깐만. 잔디 깎기 할 때 너무 안 좋은데? 어우, 씨. 너무 아까운데? 잔디 깎기 할 때 이거 멜타 쓰는 거 너무 안 좋은데? 아우, 알았어요. 잠깐만. 잠깐만. 알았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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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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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선생님. 도움말 감사합니다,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나, 선생님, 빵빵이, 빵빵이, 잠깐만. 선생님, 탄이 없어요. 저 탄이 없어요, 선생님. 탄이 없다고. 잠깐만, 잠깐만. 나 특성 안 들고 왔나? 아, 들고 왔는데? 아, PVP 로비요? 네, 봐드릴게요. 네, 이거 끝나고 봐드릴게요. 양님 어디 계시지? 저쪽이죠? 탄이 없어요, 지금. 일로 가자. 굉장히, 네, 개방된 느낌이네요. 이 판에. 이거 할 땐 좋다. 이거 할 때 너무 좋은데? <laughs> 이거 빈틈 공격할 때 기가 막힌데. 와, 잠깐만. 빈틈 공격할 때 기가 막혀요, 여러분. 네. 뭔가 팍 들어가는 느낌이야, 진짜. 기가 막히다. 기가 막히다. 저 총 좀 먹고 올게요. 아니, 총알이 없나? 아니, 총알이 이렇게 없어? 여기 있다. 너무 재밌다고 막 썼어요. 아니. 재밌다고 막 썼어.
총알이, 총알 좀 주시오. 총알 좀 주시오. 전우들이 <laughs> 죽어가고 있어. 총알 좀 주시오. 나는 왜 총알이 없는가? 아, 이거 초반에 너무 신나게 신나게 막 그냥 했네. 보자, 보자. 아이템이 길이 어디에요, 이거? 아, 내려가는 거예요? 내려가나? 아, 총알이 없네. 총알이 없네. 아, 너는 왜 안 쏴? 이거 막혔나? 어, 왜 안 나와? 아, 이게 여기서 안 나와. 어? 이게 계속 저 바닥을, 저 바닥이 아니라 저 모래를 횡단하면서 저 닿으면은 피해가 입혀지는 건가 보다.
Look, the beast changes its vector. Rally and relocate, brothers.
제가 알고 있기로는 보스몹이 있다고 알고 있는데, 얘가 보스인가 봐요. 그러니까 계속 따라다니면서 견제를 하는 것 같던데? 튀어나오네. 어어어어어. 야, 씨. 야, 씨. 누굴 죽이려고. 야, 씨. 튀어나온지 몰랐네. 잠깐만. 나 바닥 기는 건 아니었어? 어이. 씨, 깜짝이야. 씨. 갑자기 튀어나오네. 씨. 씨. 뭐야. 또 왔어? 잠깐만. 아, 너, 아니, 뭐야. 너, 아니, 실망이잖아. 야, 저리 가. 이런 거 아니고. 아, 길이 되게
A lift station lies just ahead, Meridian. Considering the Trygon's presence is incidental to our objective, utilize the lift to reroute closer to Mitrian's Keep.
오픈 world 하는 느낌. 나 몬헌 하는 것 같아. 잠깐만. 야, 여기 죽었네, 이거. 잠깐만.
Gratitude, Magos Galio, to the expedited.
야, 너 들어와봐. 이거 빈틈 공격 되는지 보자. 들어와봐, 일로와봐, 일로와봐. 친구야, 일로와봐. 들어와. 아, 잠깐만. 그거 아니잖아. 뛰어봐. 아니, 아니, 아니. 너 말고, 너 말고. 일로와봐, 일로와봐. 친구야, 일로와봐. 일로와봐. 빈틈 사격 되는지 봐봐. 일로와봐. 어디가? 나 여기 있어, 일로와. 아이, 아이고, 알겠어. 타이밍 되게 빠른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왔어. 아니야? 아이, 저기 왔어?
Hail, Astarte.
아이고.
I have summoned the transport lift at the request of Magos Gallio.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Remain patient.
나중에 확인해봐야겠나? 이게 가다가 빈틈 사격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Transport lift inbound. Perplexing, I have transmitted no authorizations.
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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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냐. 냐.
쓱? 냐냐냐. 냐냐냐. 장비 던지는 거 키를, 어? 아씨. 아니, 지금 나오네? 아, 잠깐만. 장비 던지는 키를 적어야겠다. 아, 그래요? 어. 약간 그 옛날에 그 영화 아세요? 그 불가사리인가 별가사리인가 그 영화가 있는데 그 모래 밑으로 다니는 괴물이 있어요. 그 느낌인가 보네. 그 느낌이네 이거. 불가사리라는 굉장히 옛날이 오래된 그 영화가 있거든요. 그게 그 모래 밑에를 이렇게 파고 다니면서 사람들을 잡아먹는 괴물 그 영화가 있어요. 딱 그 느낌인데, 딱 그 느낌. 아, 그 영화를 아시다니 저랑 비슷한 연배. 아, 저 그 영화 모릅니다. 네. 저 소문으로만 들었어요. 죄송해요. 그 영화는 몰라요. 네, 여러분 잊어주세요. <laughs> 아, 그 영화 모릅니다. 네. 아, 깜짝이야. 아, 몰라요, 몰라요. 아, 몰라요, 몰라요, 몰라요. 몰라요. 저 유튜브에서 봤어요. 유튜브에서. 아, 유튜브에서. 유튜브에서 봤어요. 네. 총알이 없어요? 어. 뭐 총알 없으면 그냥 싸우면 되지 뭐. 개구리님 어서 오세요. 개구리님 어서 오세요.
아, 흑백스마 오류이신 줄 알았다. 야이 죽어라. 야이 죽어. 야이 죽어. 방어가 이렇게 단단해. 방어가 이렇게 단단해. 여러분 총알이 없으면 칼로 싸우면 됩니다. 지금 이게 신맵입니다, 개구리님. 그리고 권총에 지금 멜타 권총이 지금 쉽게 말씀드려서 나왔고요. 멜타 권총인데 지금 제가 총알이 막 신나게 쏘다가 지금 없어요. 예. 지금 근데 총알이, 아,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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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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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Heal your pack, secure that equipment.
멜타 권총, 멜타 권총. 이게 뭐가 가능하냐면, 이런 게 가능해요. 거의 다 죽어요. 거의 다 죽습니다.
Smells like it. I will see it done.
그리고 스킨도, 스페이스 울프 스킨도 좀 나왔어요. 그리고 임페리얼 피스트 스킨도 좀 있더라고요. 임페리얼 피스트 스킨이랑 그 다음에 스페이스 울프 스킨이랑 있고. <clears throat> 그래서 근데 이제 처음에 키면은 특성이랑 그런 거를 전부 다 그 새로 리빌딩 해야 되는 그 약간 그런 게 있는데. 아우 잠깐만. 아 여기 왔네. 되었어. 아. <clears throat> 근데 네, 저도 길을 지금 모르겠네요. 일단은 길을 일단 모르겠어요.
Ordnance on me. Reloading.
가드맨이랑 우리아 돌격하는 모드 있대서 찾아서 설치해보려고 했는데 안 보여서 포기했습니다. 아 모드요? 모드. 여기는 아닌데? 여기 아니네. 길이 익숙하지가 않아가지고 지금. 아, 메카브레이크 삭제하셨어요? 메카브레이크 삭제하셨다고. 아, 그 말 하셨구나.
근데 메카브레이크가 월요일에 지금 섭종한다 그래가지고
The Trygon moves to intercept us.
월요일에 끝나요. 어차피.
It summoned legions of Xenos.
네. 메카브레이크 월요일에 어차피 끝나요.
Astartes, the facility is well stocked in mining gear. Requisition melter charges to eradicate the tunnels and halt the infestation.
네, 그래서 저도
Search high and low, brothers. We need melters.
당분간 접게 될 것 같아요. 본섭 열릴 때까지 아마 잘 모르겠어요, 사실.
Melter charge incoming!
할 만큼 해준 것 같아. 아, 그러시군요.
Melter fire will cauterize and fuse their tunnels shut.
네네. 수호자 위치 저기고요. 아, 근데 맵이 넓어가지고 내가 어딜 가고 있는지 모르겠다.
Purify their fetid tunnels with the melter charges!
멜타 폭탄으로 땅굴의 제노 박멸하기네. 아, 멜타 폭탄으로?
We stand victorious upon purified ground.
멜타 폭탄으로?
Move, brothers! We near the facility!
Beam autocannon nerf 좀. 옛날에 삭제하셨군요. 옛날에
Keep going forward.
Inside the facility, you'll find Metrion cowering in her data enclave.
삭제하셨군요. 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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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뇨.
Galio, old friend of mine, if you missed our binaric discourses, you could have sent communication.
뇨, 뇨.
I observe you still pathetically cling to views of soft tissue.
이샤.
Remember, meat lacks efficiency, whereas metallic alloy off corrosion and degradation for far longer.
How far you have fallen, ignorant, that I must drag you back into the light.
감사합니다. 아, 기침 죄송해요. 아이고, 아이고. 아!
Born again. What needs grappling must meet.
근데 사막일 때는 지금 길이 되게 open world 하는 느낌이고, 물론 이제 익숙해지면은 좀 괜찮겠지만, 진짜 딱 몬스터 헌터 하는 느낌이었어요, 방금. 사막일 때는.
Ammunition here.
Behold the truth of my faults. I am but a humble brain, patched into a mining facility, and nothing more.
내가 지금 어느 정도 왔나?
What reason exists to bar me from recording biomass coalescence data firsthand?
아이고.
I pose no threat to Galio or the Imperium, even if I should fall.
Disconnect her synaptic tethers from the facility command.
침착하게 하나씩 해볼게요. 두뇌와 uplink 터미널의 연결 끊기.
Stand firm. I expect her to route Xenos to assault your locus.
두뇌와? 두뇌가 이건가? 뭐가 막 있어.
Commencing signal severance.
이거는 기존의 장판 그거네요. 근데 <clears throat>
Grapnel launcher set.
새로운 맵이 니드로 나온다는 건 정말 긍정적이다.
This console's connection is shut down. That mortal machine is ours.
이거 난이도 절대적이에요, 여러분. 네. 인페르노 피스톨이요?
Source the power cell and install it into the generator.
이렇습니다. 멜타 같아요. 이렇게.
I am out of the disruption grid.
근데 그 약간
I beseech you, Galio, bear witness to the summation of our divine arithmetic from long ago.
잔디 제거 하기에는 좀 그렇고, 그리고 만약에 멜멜을 가면은 원거리 대응이 아예 안 돼가지고,
Remember Project Zeta 6.
As my theorems predicted, your life vector has converged with renegade factors, and Zeta 6 was a waste of computational resources and perfectly good props.
애로사항 좀 있어요. 애로사항이 좋아요, 좋아요.
Surrender now, and perhaps leniency can be granted.
네. 이게 아이고 잠깐만요. 아이고 잠깐만, 야 잠깐만, 살려줘, 살려줘.
After the mind of course.
You are a redundant functionary.
아, 이게 빗나가네.
Your Astartes shall die here,
일단 세 발이고요.
in the dark.
감사합니다. 아, 딜이 이게 진짜 시원시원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그 비등 사격을 하면은 얘가 아이고 잠깐만요. 멜타가 나간 느낌이잖아요. 그래가지고
This power cell has some charge.
약간 화끈해가지고 약간 맛 표현으로 하자면은 화끈해가지고 시원시원한 느낌이 있어요 지금. 야 잠깐만, 잠깐만. 아우 저 정신없어. 아우 정신없어. 파편수류탄 하나 가져가셨네.
Futile, impotent waste of gene seed.
지금 뱅가드랑 네, 헤비랑 스나일 거예요.
You trifle with the only hope against the hive mind the Imperium has left.
아까 확인해 보니까
Commencing signal severance.
이거 이렇게 하면은 요렇게 빈틈 사격 보셨죠? 방금?
I am out of the disruption field.
어떻게 하냐면 요렇게 터트리는 느낌이 강해가지고 좋아요. 요렇게. 아이고 못했다. 아이고. 요렇게 요렇게
Target this console, brothers.
요렇게 <laughs> 요 보시는 요 느낌입니다.
Return to Mitrian's containment unit. See, Mitrian, crash, I set our hopes.
네, 잘 나왔어요. 잘 나왔어요. 총알은 세 발이에요.
These tender clods of Astartes flesh have accomplished nothing, Gallio.
총알은 세 발이고.
My machinations are my designs.
보자.
You are
<clears throat> 보조 무기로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Silence! Meridian, confirm possession of her quivering mass of computational grey matter.
아, 왜 여기까지 갔나?
Out magazine.
요게 돼요. 예. 땅 타면 요게 돼요. 되게 안 죽는데?
I hold the Tech Priest's Ranger, and am resisting the urge to smash it.
사냥.
Pilot, Meridian is ready for evacuation.
Sending updated extraction coordinates to you now.
재밌는데요? 아니, 벌써 재밌는데?
Receive the checkpoint. That ready to deploy.
약간 지금 뇌 빼고 하고 있거든요, 사실. 왜냐하면은 길을 몰라가지고 지금.
Fire on those mines!
플레이어랑 hand player. 아니, 그 저기 뭐지? 아우, 용어 까먹었어. 잠깐만. 에이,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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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clears throat> 아, 참고로 여러분, 저는 초보자라서 네, 게임을 잘 못합니다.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고 여기서 아, 절로 가는군요. 예. 그 칼가가 쓰는 그 파피에다가 총 달린 버전도 있다고 제가 알고 있는데, 지금 여기에는 테사베는 지금 아직 안 나왔지만,
No storm shall delay us anymore.
제가 그걸 어디서 인터넷 돌다 어디서 본 것 같거든요.
Prime our ceramite for weeks.
그게 나온다고 했던 것 같은데. 그 스토리 모드의 칼가 보시면 파피 쓰면서 그 손목에 그 총 달려 있잖아요. 그거. 나 죽는데?
No time to take a leave, another age.
어야.
Arming up. Hold that rattler. I have seen worse.
됐고. 쫄보라서 절대적으로 안 가신다고요?
War gear there. Smells like fresh munitions.
아니 왜요? 하다 보면 또 적응돼요, 개구리님.
What is grappling?
하다 보면 적응돼요. 파워피스트 파생무기? 어? 아, 그거 괜찮다. 마크 제로님 말씀하시면 괜찮다. 약간 뭐지? 볼트 라이플에서 뭐지? 우리 유탄 쓰잖아요. 유탄 쓰는 것처럼 파생으로 나와가지고. 그거 괜찮겠는데? 이샤. 호이. 메디카에 나왔어요.
Take some.
아, 사탕 하나 먹어야겠는데.
Reloading. Together we go. Found medical supplies.
드십시오.
Fuel your packs, brothers.
네. 충수 하나 먹고.
Rat down, blessed man.
뭐야? 뭐야? 아, 이게 끝나요? 아, 아직 이거 무슨 데모 게임 하는 거야? 여기서 끝나는구나. 아.
Hey man, how the hell you doing? I've been just fine, living With the noose and in my mind, all I hear is music. Watching your mouth move, damn you look stupid. I feel like everyone's a stranger. Small talk with your narcissistic neighbor. She's real hot.